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아, 오늘부터는 이렇게 앉아서 하니까 좀 더 분위기가 새롭죠? 자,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죠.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그동안에 우리가 앞으로 해나갈 공부에 대한 아, 토대를 놓느라고 여러 가지 용어면에도 그렇고 어, 표현상에도 조금 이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었는데, 오늘부터는 이제 어, 나, 나의 삶과 연결해서 그 원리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나가는 어, 이런 과정이 되겠어요. 아주 재미나게 할 수 있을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다른 생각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 나의 지난 과거의 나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시면 되거든요. 어, 인생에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들 살면서 정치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죠? 또 경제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또 인간관계, 뭐 친구관계라든가 아니면 애인 문제라든가 이런 거 생각해 보신 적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문제들을 다 생각해 봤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라고 생각 들어요? 정치도 아니고 인간관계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내가 제일 중요한 문제라고 이렇게 수시로 느끼셨을 거예요. 모든 문제를 푸는 키는 어디에 있느냐? 키는 나한테 있는 거거든요. 정치가 내가 아무리 생각해봤다 그래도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물론 영향 미치고 있어요. 그런데 정치 문제 생각 안 하고도 그냥 지낸 시절도 많아요. 청소년 시절까지는 뭐 별로 신경 안 썼던 적도 많고, 또 살다 보니까 정치 문제 신경 안 쓰고 하루하루 지나간 적도 많거든요. 또 경제가 아무리 중요하다 그래도 경제 문제 매일 그 돈 문제만 생각하고 지냈을까요? 아니에요, 그것도.
그런데 또 그런 문제가 없, 정치, 뭐 경제, 인간관계 이런 거 없으면 또 살 수가 없어요. 내가 사는데 다 부수적으로는 다 연결돼 있죠. 근데 이 모든 사방팔방의 문제를 풀려면은 결국 뭐가 풀려야 되느냐? 결국 내가 풀려야 돼요. 제가 비유로 말씀드릴까요? 사회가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내가 잘 정리되고 내가 아주 내면이 성숙하게 정리된 사람은 혼란스럽지 않아요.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막 그냥 어 하늘을 찌를 듯이 막 그냥 고공행진하고 막 어 그러는 뉴스가 얼마나 자주 나옵니까? 그런데 내면이 잘 정리된 삶을 사는 사람은 그 부동산 문제 유혹에 빠지지 않고 살 수 있어요. 살다 보면 친구 문제도 좀 어려움이 닥칠 수가 있죠. 뭐 인생 살면서 친구 문제 그 이렇게 크고 작고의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사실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런데 내가 성숙할 적에는 별 문제가 되지 않았고 내가 좀 불안전할 때 그때는 친구 문제도 쉽지 않은 문제였어요. 아, 우리가 지금 형성과학을 공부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제 비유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초등학교 이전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어떤 기억이 날까? 여러 번 깊이 생각해 봤어요. 근데 의미 있는 경험 별로 떠오르지 않았어요. 물론 한두 가지 그냥 친구들하고 동네에서 뛰어다녔던 이런 기억밖에는 없어요. 딱 한 가지 기억나는 게 있다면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인데 동네 그, 어, 대장이 있잖아요. 고등학생. 근데 동네 꼬맹이를 그냥 지 아래 꼬맹이들을 다 마는 거야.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애들 또 저같이 초등학교도 안 들어간 애들 다 마가지고 그때 뭐라 그러냐면은 너희들 내 말만 들으면 평창 아이스케키, 아이스케키 아주 실컷 먹도록 해주고 또, 어, 무더운 여름이니까 얼음도 아주 먹게 해주고 그러겠다 그러면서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얼씨구하고 쫓아갔죠. 다들 한 열, 열댓 명이. 근데 어느 학교로 갔어요. 근데 학교 가더니 어 아이들 이렇게 그 키를 보더니 그 지금도 제가 조그만 키지만 그 같이 따라갔던 애 중에서 제가 제일 쬐끄맣거든. 근데 초등학교 창문이라는 게 쬐끄맣잖아요. 근데 그 깨진 창문이 하나 있는데 글로다가 <laughs> 누가 들어가래. 근데 들어갈 만한 사람이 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보고 들어가서, 그래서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거기 그 당, 지금은 실내화가 뭐 좋은 것도 있고 그러지만 그 당시에는 다 고무신이에요. 까만 고무신 뭐 이런 거. 가면서 고무신을 <laughs> 몇 켤레 갖고 나오래. 아, 그래가지고 뭔지도 모르고 어쨌든 이렇게 들어서 밀어 넣어주니까 들어갔죠. 들어가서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고무신 뭐 여러 켤레 있는 거죠. 그걸 제가 들고 나왔겠어요? 안 들고 나왔겠어요? 당연히 들고 나오지. 머릿속에는 아이스케이크 생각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그걸 몇 켤레를 갖다 들고 나서 막 창문으로다가 내보냈어요. 그리고 또 다시 들려가지고 이제 창문 밖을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평창 아이스케이크 본점으로 다들 열대 명이 갔는데 진짜 아이스케이크 많이 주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그냥 하나씩 그거 먹고 좋다고 하고 또, 어, 그 통에, 파란 통에 얼음도 막 당겨, 얼음도 주길래 얼음도 먹고 신났죠. 근데 왜 그게 기억이 났을까? 그게 무슨 큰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이 나이에 제가 뭐, 그게 뭐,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게 기억이 지금도 안 잊어버려요. 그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유일한 기억이었던 것 같아. 그게 뭐, 뭐 잘못이다, 안 잘못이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죄다, 죄 아니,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시키는 대로 대장이 시키니까 그냥 제가 했던 거예요.
이런 기억이 제가 성장하면서 저한테 영향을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제가 이거 지금도 안 잊어버리는 거 보면 그래도 아마 오 년에 한 번 내지 의미 있을 때 십 년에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거 생각할 때마다 결론이 뭐였을까요? 결론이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신발 훔치자? <laughs> 그런 건 아니었겠죠. 중학교 때 기억났어도 그건 아니었을 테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기억했을 적에도 그건 아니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 잘못했던 거를, 어, 어떻게 해야 좀 더 이렇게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갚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까지 이렇게 했을 것임에 틀림없어요. 지난 과거의 기억이라는 것은, 체험이라는 것은 의미 없는 게 절대로 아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삶에서 체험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근데 중, 초등학교 때를 또 생각해보면 초등학교 때 기억나는 게 또 별로 없어요. 근데 묘하게도 좋았던 것보다는 어떻게 나빴던 게 그래도 한두 가지 기억나는 것 같아요. 그때 뭐가 또 기억나냐면은 친구들하고 남자 녀석들이죠. 이렇게 운동장에서 이렇게 있으면서 여자아이들은 고무줄을 하고 있고 남자아이들은 공 갖고 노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럼 놀 곳도 없어요. 보면 오늘날과 같이 뭐 여러 가지 있는, 단지 그거밖에 없지. 공이라고 그냥 찌그만한 거 고무공 같은 거 갖고 그냥 육 년 내내 노는 거고, 여자아이들도 그냥 그 고무줄도 길지도 않은 거 그냥, 그냥 많이 잡아당기면 끊어지는 거 까만 고무줄 그거 갖고 노는 거지. 근데 친구 녀석들이랑 그 누가 먼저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고무줄 끊자 이렇게 되는 바람에 칼을 갖고 와가지고 서로가 한 두 명이서 그냥 막 이제 뛰어, 뛰어가는 거지. 뛰어가면서 고무줄 다 끊으면 또 뒤에 오는 녀석이 그 끊어진 양쪽에서 끄는 고무줄 갖고 <laughs> 같이 도망가는 거예요. 이게 죄인지 아닌지 무슨 뭐 생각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재밌었어요.
그래서 여러 번 했던 기억은 없고 한 두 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마 두 번 하면서 여자아이들이 막 쫓아오면서 울기도 하고 이러는 걸 갖다가 봤기 때문에, 아, 이거는 아, 별로 재미난 놀이긴 했지만 별로 좋은 놀이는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 두 번 하다가 그만뒀죠. 참, 이 기억도 제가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느꼈을까요? 이게 스무 살 때는 어떻게 느꼈고 삼십 대 때는 어떻게 느꼈을까? 어떻게 그 여자아이들이 좀 힘도 좀 부족하고 여자아이들이 뜀박질도 좀, 어, 느리다 그래가지고 그 좀 재미나게, 어, 놀고 있는데, 그것도 놀 것도 없어서 매일 고무줄 갖고 놀고, 놀고 있는데 그걸 방해를 놓고 그걸 그 놀이기구를 끊어갖고 나왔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로 다가올까? 삼십 대, 사십 대 가면 갈수록 이게 뭔가 의미가 있으니까 저한테 생각이 난 거거든요. 중고등학교 때는 뭐가 있을까 또? 중고등학교 때 또 기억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것도 또 <laughs> 별로 안 좋은 기억이에요. 참 묘하죠? 여러분들은 아마 좋은 기억도 많이 있을지 몰라요. 근데 저도 뭐 좋은 기억 잔잔한 거 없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좀 아주 이렇게 확 두드러지게 기억나는 것이라고 할 적에 지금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중학교 삼 학년 때예요. 제가 키가 작아서 맨 앞줄만 매냥 앉아 있으니까 앞줄. 그리고 제 뒤에 앉은 학생이 키 조금 크죠. 근데 얘가 부반장이에요. 곧 찍어도. 근데 그, 그 오늘날에는 뭐 선풍기도 있고 또 에어컨도 있고 그러지만 그 당시에는 없잖아요. 그런 게. 기껏해야 창문 열어놓는 건데, 아, 뒤쪽에서 창문 열기가 더 편하죠. 앞쪽에서는 그냥 이 뒤쳐다보고 열어야 되는데 수업 시간에 그러기 어렵잖아요. 근데 뒤에서 창문을 여는데 반반 열을까요? 아니면 그냥 저쪽으로다가 자기가 그냥 바람 다 쐬려고 앞쪽으로 다 몰아넣을까요?
그 뭐 중학교 학생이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저 있는 쪽으로 창문을 다 밀어놓으니까 저는 <laughs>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오죠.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있을까요? 또 가만히 있질 않죠. 그래서 이거 갖다 조금 더 뒤로 밀으니까 뒤로 밀으니까 거기서 또 조금 더 앞으로 밀고 저는 뒤로 밀고, 아 그러니까 이게 실갱이가 벌어지니까 선생님한테 걸릴 것만 같고 친구들한테도 방해 주는 일이고, 그러니까 누군가 하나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앞에 있어서 불리하니까 어차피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죠. 양보심이 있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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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쳐다보면서 이렇게 하기가 불편하니까 할 수 없이 가만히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수업이 끝나고 이제 또 십 분 쉬는 시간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어, 내가 그냥 앞자리에 앉았는데 자꾸 뒤로다가 밀어서 미안했다 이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수업 시간 저 끝나고 선생님 나가자마자 다짜고짜로다가 너 이리 나 이래가지고 무조건 되고 그냥 한 방을 매겼죠, 제가. 그랬더니 걔가 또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 서로 막 밀치고 땅치고 그러다가 막 교탁 있는 데까지 와가지고 넓은 데서 막 싸움이 벌어지는데 화는 누가 많이 났을까요? 그냥 바람 이렇게 한 번도 쉬지 못한 제가 화가 더 났을 밖에 없잖아요. 그냥 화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당장 급할 때는. 그래가지고 저보다 등치가 큰데도 실컷 두드려줬거든요. 그래갖고 짧은 시간에 두드려줬지만 다시 선생님 들어와서 조용해졌고 얘가 또 화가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찌끄만 애한테 매 맞았으니까 또 화가 더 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 오늘 저 수업 다 끝나고 보자 그러는 거죠. 그런 수업 다 끝나고 싸매러 가는데 학교 아무리 찾아봐도 싸맬 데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쪽에서 싸매려 그러면 또 저기 뭐야 선배가 있고 저쪽에서 싸매려니 후배가 있고 어떤 데 선생님 지나가고, 그래서 싸맬 데가 없어서 할 수 없이 교문 바깥에 나가서 저기 어디까지 갔냐면은 으슥한 데 가다 보니까 화장터 있는 데까지 간 거예요. 화장터 쪽에 화장만 안, 안 나면은 조용하거든요. 가서 이제 싸움을 해야 되는데 이미 먼 길 왔기 때문에 <laughs> 싸움할 기분이 나나요? 아까는 화가 잔뜩 나가지고 너 나무 그랬지만은 아 이거 이제, 이거 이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먼 길 왔으니까 싸움할 마음이 없어졌죠.
근데 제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까? 사실 제가 상대방이 사실은 키도 크고 힘도 더 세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한테 마-, 맞았던 것 뿐이지, 화가 나서. 근데 어차피 제가 화 더 났으니까 이번에는 누가 맞겠어요? 실제로 싸움에도 제가 맞는 거거든. 근데 맞고 안 맞고 거기까지 걸어가는 동안에 저에게 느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 사람을 때리고 나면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은, 그래, 아까 내가 때렸는데 너도 나 때리고 싶은 만큼 때려라. 내가 그냥 깨끗하게 맞을게. 아, 그래, 너, 너 아까 때리고 싶은 만큼 때리고 그리고 끝내자. 그랬더니 진짜로다가 막 <laughs> 이걸 아비짝이라 그러죠. 영 확 때리는데 제가 확 쓰러졌어. 얼마나 센지. 쓰러지면 또 못 때리거든요. 근데 너무 세가지고 떨어, 쓰러진 걸 어떻게 해. 아, 그랬더니 어, 제가 너무 아파서 쓰러져서 이렇게 있으니까 오히려 일으켜 주더라고요. 못 일어나니까 어떻게 됐나 해가지고. 그리고 나서는 그래 그래 또, 또, 또 때리라 하니까 아, 됐대. 됐대. 화 풀어졌대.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이제, 이제 각자 집으로 다 들어갔는데 그 친구하고 저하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도 제일 친한 친구가 돼버렸어. 왜 친한 친구가 됐을까요? 그 사건이 주는 의미가 있어. 저한테도 의미가 있었고 그 친구한테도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그, 그 사건이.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싸말 일이 왜 없겠어요. 몇십 년 지나면서 서로 기분 나쁜 일도 있을 수 있고, 근데도 묘하게도 한 번도 다투지 않고 오히려 점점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우정을 키우고 키우고 그래서 몇십 년 동안 제일 친한 친구가 돼버렸네요. 자, 이것도 지금 생각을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어요. 이런 여러 가지 체험들이 누구한테나 있을 것이에요. 저는 근데 묘하게도 요 안 좋았던 체험들이었지만 저희 내면에는 뭔가 다른 게 쌓였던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어, 종합이 되면서 결국은 제가 군대 제대하고 나서 신학교를 들어가게 됐던 거죠.
이런 과거에 좀 안 좋았던 사건이지만 이것을 꼭 안 좋다고만 얘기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저희 내면의 거름이 되어서, 아, 인간이 누굴까? 어떻게 해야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인간을 좀 잘해줄 수 있을까? 그리고 나도 좀 어떻게 잘 살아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신학교로 가는 길로 갔고, 지금 사제생활을 지금 삼십오 년 정도를 지금 이렇게 살아왔던 것이에요. 그리고 살아오면서 저의 중심 주제가 뭐였었냐? 그때부터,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부터 지금까지의 주제가 삼십오 년 동안에 항상 인간이었어요. 인간 중에서 모든 인간 다 생각할 수 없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나였던 것입니다. 내가 뭐길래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에 학교에 들어가서 그 거룩한 학교에 들어가서 아이들의 그 신발을 훔치고, 어? 그 아이스기가 뭐라고? 또 그 연약한, 나보단 그래도 약간 여자아이의 <clears throat> 그 놀이기구를 갖다 뺏고 그냥 좋다고 이렇게 한 적이 있잖아요. 어차피 그게 인간다운 건가? 또 친구랑 그 싸움했던 사건도 그렇고, 야, 이게, 이게 인간답게 살았던 건 아니고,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냐, 이런 문제를 이십 대 초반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자, 오늘 일 강의는 여기서 끝납니다. 이것이 나의 모습 일 번입니다. 다음 시간에 나의 모습 이 번에 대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 기도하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